와, 진짜 이게 어떻게 같은 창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What? 어? 야, 이거 어떻게 바뀌었을까 이게? 대만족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진짜 백 퍼센트 이해가 됩니다. 아, 너무 최고예요. 안녕하세요, 청소개구리입니다. 창문은 집안의 복을 불러드리는 통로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더 큰 복을 위해 창문 청소하시는 건 어떨까요? 본론으로 돌아가서 과연 어떤 창문을 저희 청소개구리가 구해줬을지 구해줘 창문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분입니다. zzzz 일 님, 너무 편하게 창문 청소 완료했어요. 다음에 또 이용할게요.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먼지랑 얼룩이 그냥 잔뜩 껴있네요. 아, 이거 진짜 그냥 포토샵으로 필터를 입힌 것 같은데? 와, 이런 창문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? 야, 야, 여러분 이게 같은 창문이라고 믿기십니까? 다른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창문을 이렇게 구해주었다니 정말 너무 뿌듯합니다.
구했다 창문.
rain님, 유리창 청소기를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우연히 콩라이프라는 인플루언서분의 포스팅을 보고 대여해봤습니다. 처음엔 잘 닦일까 반신반의했고 업체 부르면 최소 몇십만 원이라 안 닦는 것보단 낫겠지 싶은 마음이었어요. 써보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기 구독을 해야겠다 싶을 정도예요. 자, 사진 한번 볼까요? 와, 와, 이 로봇 청소기의 성능을 정말 제대로 볼 수 있는 사진이네요. 아니, 여기랑 여기랑 지금 완전 다른 판이에요. 제가 rain님이었다면은 어, 정말 감동적인 창문 청소이지 않았나.
구했다 창문.
자, 다음 분입니다. 구사오육 님, 이사할 때도 못한 창문 청소를 여러 사람 초대한다고 큰 맘 먹고 묵은 때 벗겨봅니다. 신랑이 하루 종일 닦고 또 닦고 저희 집 중 제일 지저분한 주방 창문 저거 하나만 봐도 대만족입니다. 야, 진짜 진짜 대만족이다 이거는. 와, 이 닦이는 거 보세요. 와, 진짜 제가 봐도 속이 시원합니다. 와, 아니 이 상태로 계속 지내셨을 거를 생각하니까 갑자기 숨통이 좀 막히네요. 와, 이게 깨끗해졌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으셨을까요? 와, 진짜 대박이다 이거. 대만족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진짜 백 퍼센트 이해가 됩니다. 아, 너무 최고예요.
구했다 창문.
네, 구해줘 창문 다음 분 보겠습니다. thdu님, 입주한 지 삼 년 지나니 창문이 너무 더러워서 항상 신경이 쓰였는데 저렴한 가격에 깨끗해져서 너무너무 만족입니다 라고 해주셨네요. 아우, 청소가 된 애프터 사진인 것 같죠? 햇살이 들이온다면은 광합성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view이지 않을까 싶은데, 와, 진짜 이게 어떻게 같은 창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창문 볼 때마다 한숨이 절로 나왔을 것 같아요. 여기 한숨이 또 좀 껴있을 거야. 이게 다 먼지가 아니고 이거를 이렇게 청소를 하셨다니 얼마나 상쾌하고 얼마나 기분이 좋으실까요? 이 정도 view 차이면은 맥주 맛이 달라요. 이 창문을 바라보며 사색하는 그 사색 맛도 다릅니다. 이 정도면. 창문 청소하셔서 정말 다행이고요. 이번 창문 제대로 구했다.
구했다 창문.
자, 다음은 어떤 창문이 구해졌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jeki님, 님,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유유유. 제 렌탈 의사 일, 십, 백, 천, 만, 백억 퍼센트라고 합니다. 와우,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사진 한 장이네요. 와우, 백 점이라고 적혀져 있네요. 아, 근데 view가 너무 좋다. 창문에 이렇게 먼지가 껴있고 잘 보이지도 않는데도 이렇게 view가 이쁜데 창문 청소를 해놓고 이런 view를 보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? 단풍 구경 왜 가? 우리 베란다가 단풍 구경인데? 창문 청소를 했고 안 했고의 차이가 여기서 이렇게 드러납니다. 근데 이렇게 이쁜 view가 있는 걸 알면서도 청소하기가 이제 쉽지 않잖아요. 안창은 그래도 괜찮은데 바깥창 청소하기가 진짜 힘드셨을 거예요. 하지만 창문 로봇 청소기는 그냥 안에 붙여놓기만 하고 버튼 하나 누르면 끝! 백 점짜리 창문 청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
구했다 창문.
에스아이님께서 올려주셨네요. 한 달 사용기입니다. 청소한 지 꽤 되었는데 여전히 만족도 최상입니다. 이야, 이것만 봐도 한 거 안 한 거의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. 정말 하늘이 선명하게 보이는 반면에 여기는 뭐가 보이지도 않아요. 사람이 하늘을 보면서 살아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. 창문에 이렇게 먼지가 껴있으면은 하늘을 보고 있어도 그렇게 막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. 아, 이게 왜 만족도가 최상인지 저도 그 느낌 너무 잘 알거든요. 예.
구했다 창문.
엑스케이큐제이님, 말해 무엇합니까 히히. 사진이 증명하는데 웃음 웃음. What? 어? 야, 이거 어떻게 바뀌었을까 이게? 꽤 오랫동안 이제 창문이 좀 묵혀 있었던 것 같은데, 와, 이게 같은 창문이라고? 아니 이건 보이지도 않는데? 아니 이거 문 연 거 아닌가요 이거? 애기들도 너무 좋아했겠다. 엄마, 이게 우리 집 창문 맞아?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. 에, 창문 로봇 청소기의 성능.
구했다 창문.